이 시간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시편 십팔 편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야훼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야훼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주님께서 곤고한 백성을 구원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육 절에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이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다윗은 왕이 되기 이전에 장인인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다가 급기야 블레셋 왕에게로 도망갔다가 살아 돌아왔습니다. 블레셋 왕 앞에서 미친 척까지 하고 살고자 했던 다윗, 결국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셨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겠다고 결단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인생의 강풍이 몰아닥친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을 잘 믿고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을 잘 믿으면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우리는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곤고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십팔 편에서 그는 곤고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곤고함에 처했을 때 그들을 긍휼히 보시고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곤고함에 처한 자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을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이 편 십이 절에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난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연단의 도구인 것입니다.
왜 내게 끝도 없이 이런 시련과 어려움이 다가오느냐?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훈련을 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큰 사람에게 더 큰 시련을 당하고 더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더 강한 훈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고백하기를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니. 고난당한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었습니다. 고난을 통하여 내가 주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고 내가 말씀대로 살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하여 우리를 훈련하신 후에 겸손한 자는 높이시고 교만한 자는 낮추십니다. 다윗은 일생 동안 참 고난이 많았어요. 그러다 다윗은 그 모든 고난 가운데 겸손히 주님의 도움만을 간구했던 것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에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내 앞날이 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나의 운명이, 나의 삶이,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주여, 나를 이 절망에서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던 거예요. 둘째로 나의 등불을 켜시는 주님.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 주셨습니다. 그가 어려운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에 그에게 등불을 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어서 나의 등불을 켜시는 주님에 대해 고백하기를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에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야훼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다윗은 절망의 어두움을 밝히시고 내 삶에 기쁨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어두움을 우리가 밝힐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안함을 주실 때에 어두움이 사라지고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윗이 어린 나이로 삼 미터가 넘는 블레셋 장수 거인 골리앗을 넘어뜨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다윗을 칭송했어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권력의 정점에 있던 사울왕이 심히 분노했어요. 내가 이 나라의 왕인데 일개 한 젊은 청년에게 이와 같은 칭송을 보내니 앞으로 저 청년이 노릴 것은 내 자리밖에 없지 않겠는가. 그래서 그때로부터 그를 죽이려고 군사를 풀어서 그가 가는 곳마다 그를 추적하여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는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영웅이었지만 왕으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그때부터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곳저곳 정신없이 떠돌아다녔어요. 너무나 마음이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는가? 왜 날 이렇게 오랫동안 이 고통 가운데 나를 머물게 하시는가? 그래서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얼마나 힘든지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다윗의 부르짖는 기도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난당하실 때 이 기도를 인용해서 하나님께 기도 드리셨던 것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와 같은 절망에 처했다고 할지라도, 고난에 처했다고 할지라도 주님만 믿고 바라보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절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긍휼히 보시고 그 마음의 깊은 어두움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그를 그 마음 가운데에 등불을 켜주셨어요. 여러분, 마음이 어두울 때 주님의 등불을 켜주셔야 여러분 마음에 평안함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다녀도 마음속에 너도 나도 고민이 있고 아픔이 있고 어둠이 있습니다. 주님이 등불을 켜주셔야만 마음이 평안함이 다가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말을 듣고 마음이 어두워져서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의 등불을 켜서 기쁨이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마음의 등불을 켜주시니까 다시는 두려워 떨지 않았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 기도가 이십삼 편에 가면 이와 같은 아주 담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바뀌어집니다. 이십삼 편 사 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마음의 등불을 켜주시기 때문에, 은혜의 등불을, 기쁨의 등불을, 승리의 등불을 켜주시기 때문에 더 이상 염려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아요. 슬퍼하지 않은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내 마음의 등불을 켜주십니다.
아멘.
절망의 고통이 내 마음의 깊은 흑암의 어둠을 가져왔을 때 그때 주님이 등불을 켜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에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야훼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이 등불을 밝히시는 분은 우리의 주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의 등불을 밝혀주시는 거예요. 모든 어려, 어려움을 걸어내 주시는 거예요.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셋째로 주님을 의뢰하는 신앙입니다. 주님이 내 마음의 등불을 켜주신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나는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신앙에 대해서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에 내가 주를 의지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이 내 앞에 놓여 있어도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야 돼.
문제가 어려움이 내게 두려움을 가져다 준다고 해서 피하여 돌아간다고 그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에요. 담대히 마치 골리앗을 향하여 달려가는 다윗처럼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늘 나는 만군의 야훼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간다. 만군의 하나님 야훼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담대히 전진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악한 원수 마귀를 우리가 물리쳐야 돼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두려움을 물리쳐야 합니다. 염려, 근심, 걱정을 물리쳐야 돼요. 절대로 문제가 다가온다고 움츠러들지 말고 나 마음에 낙심하고 두려워 떨지 말고 담대히 앞만 바라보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이기게 만들어 주십니다. 지난 팬데믹으로 세계 경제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됨으로 말미암아 세계의 유가, 기름이 뛰기 시작하고 기름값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또 세계 세 번째 가는 곡창지대인 우크라이나의 식량이 밖으로 나오지 않으니까 또 곡물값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너무나 인플레이션이 물가가 뛰니까 은행 이자 금리를 확 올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물가가 뛰고 은행 이자도 올라가고 지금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는 실제로 피부로 잘 느끼지 못하지만 전 세계가, 전 세계 지도자들이 지금 경제 문제 때문에 심한 고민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우리 앞에 구름대처럼 몰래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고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시편 이십팔 편 이십구 절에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뛰어넘어야 돼요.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돼요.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에게 위대한 승리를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할렐루야! 내게 힘을 주셔서 내 길을 완전하게 만들어 주시고 내 발을 사슴의 앞발처럼, 사슴이 막 산을 차고 뛰어 올라가는 그 힘이 있는 발처럼 내 발을 든든하게 만들어 주셔서 우리 앞에 놓인 문제의 산을 뛰어넘고 절망의 산을 뛰어넘어서 나를 높은 곳에 세워 승리자로 만들어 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성경은 이와 같이 이어집니다. 십팔 편 삼십육 절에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걸이가 넓어지고 자신 있게 하셨고 나를 주님께서 실족하지 않게 안전한 자리에, 승리의 자리에 세우셨나이다. 할렐루야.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에 야훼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 앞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몰아닥쳐도 여러 가지 문제 어려움이 다가오도 강하고 담대함으로 전진하고 또 전진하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한 승리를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삼십팔 절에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그들이 내 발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모든 대적이 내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모든 문제도 절망도 고통도 괴로움도 질병도 궁극적으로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절망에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위대한 승리를 선물로 가져주시는 것입니다. 장로회 신학대학교 주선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우리나라의 기독교 교육학을 개척한 아주 귀하신 분입니다. 서울여대와 숭실대 교수를 거쳐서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한평생 제자들을 길러내신 귀한 교수님이십니다. 이 주선의 교수님의 파란만장했던 그의 삶은 국민일보 역경의 열매를 통해서 서른 번이나 걸쳐 연재되었고, 이분이 어떻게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위대한 인물이 되었는가, 그 중요한 내용만 설명해 드리자면 장, 장맛빛 비가 퍼붓던 천구백이십육 년 칠월에 스물한 살의 앳된 여인이 평양에서 황해도 장연행으로 가는 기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기차에게 내려서도 사십 리 길을 쉼없이 걸어 구미포라고 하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 폐교로 요양 중인 남편이 사경을 헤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을 향해 가는 길이었습니다. 비는 쏟아지고 눈물은 계속 흘러내립니다. 열여덟 개월 된 딸은 우산 안으로 들이치는 빗물을 피하지 못한 채 엄마 등에 매미처럼 딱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이 주선의 교수님의 어머니요, 열여덟 개월 된 어린 딸이 바로 주선의 교수였습니다. 아버지는 한 농가의 작은 사랑채에 창백한 얼굴로 혼자 누워 있습니다. 잘 왔다 라는 한마디를 남긴 채 한없이 말이 없던 아버지가 어머니의 울음소리가 그칠 무렵 겨우겨우 말을 이어가십니다. 이 세상은 잠깐이다. 내가 죽더라도 사내를 잘 키워주고 사내는 딸이지만 꼭 기독교 선생이 되도록 길러주어. 힘을 다해서 마지막으로 유언을 남기고 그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때 아버지의 나이가 스물세 살, 어머니의 나이가 스물한 살입니다. 스물한 살 난 어머니가 일 년 육 개월 된 어린 딸 하나를 등에 업고 험한 세상을 헤쳐나가야만 했습니다. 이 주선의 교수의 증조 할아버지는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와 같이 미국에서 들어온 사무엘 마벳 선교사라고 북한 전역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던 선교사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증조 할아버님의 전도로 그 아들 삼형제 가족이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삼형제 중에 장남이 다섯 아들을 낳았는데 다섯 아들이 다 이십 세를 전후해서 폐결핵으로 죽었어요. 그 중에 한 분이 주선의 교수 아버지이십니다. 당시 폐결핵에는 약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도 가장 북한에 심각한 게 폐결핵입니다.
폐결핵 환자들은 결핵약을 먹어야 되는데 최소한도 이 년 육 개월 이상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남북관계가 다 끊어졌어도 폐결핵약만은 지금도 계속 북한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약이 그때는 없어가지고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에 가서 요양하다가 나으면 사는 거고 못 나으면 죽는 거였어요. 그랬는데 이 아들 다섯이 다 그렇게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주선의 교수는 서문박 교수의 그 할머니가 다니셨는데 이때 할머니가 늘 자기를 업고 다니면서 새벽 기도에 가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아들 다섯을 다 잃고 이 어린 손녀 하나 있어서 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선혜는 참으로 불쌍한 아이입니다. 아버지도 형제도 삼촌도 사촌도 없는 외로운 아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살게 해주세요. 눈물로 기도했어요. 할머니의 눈물로 날마다 새벽 기도하고 어머니가 날마다 눈물로 새벽 기도하고 그 눈물의 기도로 월남한 후에 대학을 나오고 미국 유학까지 갔다 오고 그리고 대학 교수가 되어 평생 동안 많은 주의 종을 길러냈습니다. 그는 신학 길에 들어선 후배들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고 공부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들려 살라고 강조합니다. 학자나 목사나 행함과 가르침이 나뉘어서는 안 되고 늘 나의 행동으로 상대를 가르치기 위해 애써야 한다면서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데 이런 주님과 일생 동행하려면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한다. 공부하고 기도할 때 과연 나는 예수라는 나무에 잘 붙어있는 가지인지 돌아보고 살피라. 여러분, 예수님께 바짝 붙어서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 교수님은 죽기 전에 모든 재산을 사회에 환원합니다. 경기도 포천에 있는 은성 수도원을 비롯해서 강동에 있는 모든 재산을 장로회 신학대학에 기증합니다.
어떤 문제를 당해도 어려움을 당해도 주님 앞에 붙들려서 믿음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파니 제인 크로스비 앞을 보지 못하고 평생 구십오 세를 살면서 많은 찬송을 지은 우리 크로스비 선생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 찬송을 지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겠네. 삼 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예수 잘 믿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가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